안녕하십니까. 스마트 집수리의 가송 인테리어 목공 기술학원장 유광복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요, 아이오티와 관련된 스마트 집수리에 필요한 그런 몇 가지 부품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여기에 보이고 있는 현재 준비된 이 제품은 스마트 밸브입니다. 스마트 밸브인데 전원을 꼽아주는 플러그 쪽에 이 부분에 약간 결함이 있어서 오늘 그 부분을 한번 짚고 넘어가고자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제가 여기 준비된 스마트 밸브를 원격 조정으로 열고 닫고 해보겠습니다. 자, 원격으로 거리, 먼 거리에서 밸브를 개방하고 또 클로징하고 오픈, 클로징 두 가지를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이 스마트 기능으로 가능한데요. 근데 문제점은 뭐냐면은 바로 전원에 필요한 이 플러그 부분이, 이 부분이 이제 서로 수치가 안 맞는다는 거죠. 지금 원래 제품에 나와 있는 치수를 재보게 되면은 사 점 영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뭐 유럽형 제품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이쪽 대륙에 내수용으로 만들어서 그런지 저희 한국 콘센트 사이즈는 오 점 영 밀리미터거든요. 플러그 자체가 플러그 사이즈가 오 밀리미터짜리인데 제품이 저희가 배송을 받고 나서 사용을 하려고 보면은 서로 규격이 달랐다는 거죠. 기존 제품은 사 점 영 밀리미터이고 한국의 콘센트 방식은 오 점 영 밀리미터짜리. 예, 정확히 따지면 뭐 사 점 팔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점 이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나지만 그래도 일단 크게 봤을 때는 사 밀리미터와 오 밀리미터. 당연히 콘센트 사이즈하고 플러그 사이즈하고 국내에서 규격품으로 사용되는 제품 중에는 일 밀리미터 편차가 나니까, 예, 이건 적은 편차가 아닙니다. 자, 어느 정도 심하냐면요, 요 정도만 물려도 전기를 통해서 기능을 할 수 있, 예, 있겠지만 가운데 한번 보게 되면요, 그냥 쏟아질 정도입니다. 이렇게 헐거워져요. 이 정도로 콘센트에 플러그를 꽂았는데, 가전제품을 꽂았는데 이렇게 빠진다면은 여기서 뭔가 제대로 일을 못 한다는 거죠. 접촉 불량이 생기고, 예, 온전하게 기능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변환 어댑터를 찾아봤습니다. 백십에서 이백이십 변환 어댑터 중에 백십에서 이백이십인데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백십 제품들은 이 부분이 일자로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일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백십짜리 플러그가 바로 가서 꽂아 가지고 쓰도록 양쪽 프리볼트로 이제 호환되거나 그런 제품들 이게 가능한데요. 이쪽도 이백이십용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여기도 이백이십 플러그, 오 밀리미터짜리로 만들어진 반대쪽도 이백이십 플러그. 그러니까 이런 경우라면 백십짜리도 물론 호환이 되긴 됩니다. 예, 백십과 이백이십 변환 어댑터 얘기는 한데, 이 중에 보게 되면은 일자형이 아닌 여기에 따로 별도로 사 밀리미터짜리 이백이십 볼트 플러그가 들어가도록 이렇게 준비가 됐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헐거웠던 부분들이 전기 접촉 불량이 돼서 오작동이 되거나 아예 작동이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대비해서 변환 어댑터를 저는 끼워주겠다 이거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끼워서 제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헐거웠던 자리에 변환 어댑터를 끼워서 장착을 하고 다시 이백이십을 꽂아 봅니다. 정상적인 제품이 될 수밖에 없죠. 예, 이와 같이 이 사이즈로 똑같은 그런 플러그 형태를 유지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뽑아 보면은 상당히 예, 좀 타이트하게 들어가는 그런 예, 상황을 직접 제가 이제 감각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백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이제 변환 어댑터 중에서 다 되는 건 아니고요. 그 제품에 따라서 잘 선택해서 쓰셔야 되는데, 일자로 되어 있는 이런 타입은 안 됩니다. 이런 타입은 정상적으로 옛날에 사용을 해왔던 이런 이백이십하고 같이 호환이 되도록 만들어진 거고요. 예, 이런 타입으로 만들어진 거는 저희가 쓰고자 하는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와 관련된 그런 제품에는 서로 호환이 안 되더라 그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또 제가 고가 장비 중에 하나가 또 있는데요. 열 화상 카메라입니다. 어, 누전 차단, 차단기라든가 또 누수가 생겼을 때 그 범위를 찾아낼 수 있는 온도 센서용 플리어사 제품의 이 사 제품이에요. 이 금액대만 해도 거의 백오십, 육십만 원씩 하는 고가 장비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것도 사실은 이제 배터리 타입이 아니고 충전 타입이거든요. 충전 타입인데, 예, 여기 이제 어떻게 만들어졌냐면은 플리어 회사 로고가 찍혀 있는 전용 충전기입니다. 충전기 유에스비 방식은 이제 오 핀짜리로 되어 있네요. 이 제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치수를 한번 재봤더니 사 점 영 밀리미터예요. 뭐 유럽에 수출하거나 그쪽 지역에서는 맞을런지 몰라도 우리 한국형에는 규격이 안 맞는다는 거죠. 여기, 자, 지금 제가 준비한 콘센트만 해도 지금 쓰고 있는 정상적인 콘센트 이백이십짜리 있고, 흔히 보셨던, 여러분들도 흔히 보셨던 삼 구짜리 콘센트입니다. 이 제품도 그렇고, 또 이제 주방 후드라든가 이제 집수리 하다 보면 많이 만날 수 있는 주방 가스레인지 위에 후드 전용으로 일 구짜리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요것도 있고, 또 가정용, 사무실용으로 이 구짜리 콘센트, 이런 제품도 다 똑같습니다. 규격이. 플러그 자체를 오 점 영짜리로 사용하도록 규격화 시켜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산업용, 뭐 전산과 관련된 자동화 기기에 들어가는 이 콘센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여기 이제 컴퓨터 케이블까지 연결하는 요것도 일 구용 콘센트인데 약간은 이제 뭐 방수형, 방진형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백이십 플러그가 이렇게 장착이 되면은, 플러그를 꼽게 되면은 정상적으로 타이트하게 들어가 줘야 되는데, 지금 플리어사 제품을 써보게 되면은 이렇게 헐겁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헐거우니까 이 안에서 정상적으로 작업이 안 될 수도 있고, 물론 이제 이 충전기니까 눈으로 직접 보면서 상황을 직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바쁘고 할 때 도대체 충전이 제대로 되고 있는 건지, 이 콘센트에서 너무 느슨해서 헐거워서 이렇게 헐거워서 빠질 정도는 아닌지, 이렇게 된다면은 제대로 정상적인 작동을 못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환 어댑터를 사용을 해서 꽂아주게 되면은, 예, 그때부터는 정상적으로 작동을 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쪽에 스마트 밸브 쪽에도 이백이십 볼트 어댑터 이백이십에 오 볼트짜리입니다. 이거는 어댑터에도 변환 잭, 변환 어댑터를 꽂아줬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똑같은 제품인 거예요. 회사만 다르고, 예, 제조사만 다를 뿐이지 끝 부분은 똑같더라 이거죠. 그래서 여기도 한번 끼워줘 봅니다. 예, 끼워 봤더니 이대로 정상적으로 이제 좀 약간 길이가 늘어났을 뿐이고, 아까 사 밀리미터짜리가 사 밀리미터짜리가 이제 오 밀리미터로 직경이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백이십, 아까 그냥 느슨해서 빠졌던 자리에 꽂아 봅니다. 예, 이렇게 타이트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야지 전기적인 손실도 없고, 이런 비싼 기계들, 이런 고가 장비들, 고가 장비들을 충전하거나 기기를 관리하는데 전기의 접촉 불량으로 인해서 예, 껍벅껍벅 하거나 비정상적인 그런 전원이 공급되다 보면은 다른 기기에도 오작동을 일으킬 수도 있고 기기의 수명까지 영향을 끼쳤을 것 같아서 오늘 요 내용을 살짝 다뤄봤습니다. 좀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 더 찾아보시고 좀 더 주변 기기라든가 이런 이제 아이오티 관련 그거 아니더라도 주변에 요즘 뭐 워낙 전기 제품이 워낙 많다 보니까요, 뭐 충전식 어댑터라든가 그런 부분들에 이런 직경이 서로 안 맞아 가지고 헐거워지거나 느슨한 부분들을 해결하는 방법 중에 이런 변환 어댑터가 있다라는 것을 오늘 소개해 올려드렸습니다. 예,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스마트집수리, 아이오티, 사물인터넷, 예, 집수리 기술교육원, 가송, 가송으로 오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자, 어떻게 찍혔을지 궁금해지는데요. 제 얼굴이 빨갛게 뜨거워졌는지 주변 온도하고 어떻게 나왔는지 영상으로 저도 봐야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